안녕하세요 여러분, 푸드그랑입니다. 오늘은 조금 근본적인 주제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하는데요. 제가 매번 영상에서 음식이 건강에 정말 중요하다고 늘 강조하고 반복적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아마 나이 드신 분들은 아실 테지만 젊으신 분들 혹은 더 어리신 분들은 대체 왜 음식이 건강에 중요한지 잘 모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물론 잘 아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나는 체질적으로 아무거나 먹어도 건강한데 소화가 팍팍 되는데 뭐가 문제냐, 몸에 이상이 전혀 없다, 이런 의문이 충분히 들 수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젊으신 분들 혹은 비슷한 의문을 가지신 분들에게 오늘 이 주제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 흔히 말하는 성인병의 가장 큰 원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비만입니다. 저도 이십 대 때에는 특별히 식단에 신경 쓰지 않고 먹고 싶은 거 마음껏 먹어도 살이 특별히 찐다는 느낌이 없었어요. 근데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어가니까 내 식습관은 변함이 없는데 건강은 점점 악화가 되더라고요. 나이를 먹는 만큼 신체가 점점 노화가 되니까 지방이 쌓이고 비만이 점점 심해지면서 자연스럽게 각종 성인병에 걸리게 되었습니다. 결론은 우리는 우리 몸속에 지방과 각종 영양소들을 관리를 해줘야 돼요. 지방을 컨트롤하면 비만을 잡을 수 있고 비만을 잡으면 건강해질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비만이 왜 건강에 안 좋은지는 여러분들도 잘 아시죠? 이십 대에는 다소 체중이 많이 나가더라도 건강검진에서 크게 결과가 이상하게 나오지 않을 수 있습니다. 아직 신체 나이가 젊기 때문에 장기들이 활발하게 일을 할 수 있거든요. 당뇨병을 예를 들어서 설명을 잠깐 해볼게요. 우리가 밥을 먹으면 밥에 들어있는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뀌어서 혈액에 흡수가 됩니다. 그럼 췌장에서 인슐린 호르몬이 분비가 돼서 혈액 속의 포도당을 세포로 이동시킵니다. 세포로 들어간 포도당은 에너지로 사용이 되는데 우리가 밥을 먹고 힘이 난다는 건 간단하게 이런 원리입니다. 근데 우리 몸이 비만 상태가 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올라가서 이 혈액 속의 포도당이 세포로 이동이 잘 안 됩니다. 당뇨 환자분들 손가락을 채혈기로 찔러서 이제 수치를 측정하는 거 보셨죠? 그 혈액 속의 포도당 수치를 재는 건데 이제 밥을 먹고 백이십에서 백사십 사이가 나와야 되는데 이 포도당이 세포로 이동이 안 돼서 이백이 나오고 삼백이 나옵니다. 이제 보통 이백을 넘으면 혈관에 데미지를 주기 시작한다고 하는데 이 췌장에서 나오는 인슐린 호르몬을 통해서 포도당이 세포로 정상적으로 이동을 해야 에너지로 사용이 되는데 이게 안 되니까 이 몸에 각종 문제가 발생을 합니다. 조금 어려우니까 다른 예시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밥을 한 그릇을 먹으면 우리 몸의 장기인 췌장이 한 시간 동안 일을 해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내가 평소에 밥을 너무 좋아해서 두 그릇을 먹었어요. 그럼 췌장이 두 시간 일을 해야겠죠. 이십 대 때에는 밥을 두 그릇 먹으면 췌장이 두 시간만 일하면 되는데 삼십 대가 되니까 신체가 점점 노화가 돼서 장기 효율이 떨어지거든요. 삼십 대가 돼서 이십 대랑 똑같이 밥을 두 그릇을 먹으면 췌장은 네 시간을 일을 해야 돼요. 마찬가지로 사십 대 때 밥을 두 그릇 먹으면 췌장은 여섯 시간을 일해야 되는데 아침 먹고 조금 지나니까 또 점심을 먹죠. 아침 먹고 나서 최소 여섯 시간 동안 췌장이 일을 열심히 해야 다음 밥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는데 네 시간 만에 점심밥을 또 두 그릇을 먹게 됩니다. 그럼 몸이 어떻게 되겠어요? 췌장에 과부하가 걸리겠죠. 자기가 평소에 운동으로 자기 관리를 아주 철저하게 하지 않는 이상 이십 대와 동일한 식습관을 가지고 삼십 대, 사십 대가 되면 성인병이 찾아옵니다. 제가 딱 그런 케이스였어요. 이십 대 때에는 막 쇠도 씹어먹을 수 있을 것 같고 아무거나 먹어도 힘이 막 넘치고, 근데 삼십 대가 되고 사십 대가 되어가니까 병이 찾아옵니다. 아, 후회가 되는 거죠. 미리미리 대비를 했어야 하는데 병을 딱 진단을 받고 나서야 후회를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그렇게 되지 마시라고 이렇게 미리 알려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식습관이라고 하잖아요. 사람은 평소에 가진 습관을 바꾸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내가 평소에 한식을 안 먹고 양식파야. 나는 스파게티랑 햄버거를 너무너무 좋아해. 근데 이제 서른 살이 되니까 한식으로 딱 바꿔서 먹어야지? 이렇게 절대 안 됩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회사 들어가서 술 진탕 마시고 삼십 대 초중반 돼서 건강검진 결과 받았는데 어? 매년 잘 나왔는데 올해는 왜 이러지? 하다가 이제 병을 진단받는 케이스가 대부분입니다. 성인병의 주요 원인이 비만이라고 앞서 말씀을 드렸는데, 그래서 우리는 대체 뭘 해야 하냐? 우리는 비만의 가장 큰 원인인 지방, 즉 체지방을 컨트롤 해야 된다. 여러분들 기초대사량이라고 들어보셨잖아요. 기초대사량은 우리 몸을 유지하는 데 소비되는 에너지량을 말합니다. 우리가 하루에 소비하는 총 소비 에너지량은 이 기초대사량과 신체 활동 대사량, 그리고 식사성 발열 효과, 이렇게 크게 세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신체 활동 대사량은 말 그대로 내가 하루에 움직여서 소비한 에너지, 식사성 발열 효과는 밥을 먹었을 때 소화시키는 에너지예요. 이 세 가지의 소비량이 합쳐져서 일일 총 소비 에너지량이 결정이 되는데, 이 소비 에너지량보다 섭취 에너지량이 더 많으면 지방이 되는 거예요. 이런 원리를 에너지 균형이라고 합니다. 즉, 먹는 에너지가 소비하는 에너지보다 많으면 살이 찌고 반대면 살이 빠집니다. 너무 간단하죠? 근데 우리는 왜 살이 찔까요? 이렇게 간단한데, 그건 우리가 주변에서 구매하는 식품들이 우리 건강을 고려해서 만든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기업은 이윤을 추구하잖아요. 근데 파는 제품이 맛이 없어요. 그럼 사람들이 안 사 먹겠죠. 당연히 맛을 좋게 하려면 단맛과 고소한 맛을 강조를 해야 되고, 이런 맛의 강조는 필연적으로 식품 속의 당류와 지방의 함량을 증가시킵니다. 우리가 삼시세끼 집에서 밥을 해먹진 않잖아요. 밖에서 가공된 식품, 만들어진 식품을 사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편의점에서 가공식품 사 먹으면 영양성분이라도 써있지, 어디 뭐 곱창집 들어가서 곱창 시켜 먹는데 영양성분 써있는 거 보셨어요? 아마 못 보셨을 거예요. 지방을 컨트롤하려면 올바른 식습관과 영양소 섭취를 해야 하는데, 그러려면 우리가 몸에 좋은 식품들을 똑바로 알고 섭취를 해야 한다. 그럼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것이 저의 생각이고, 여러분들이 그런 지식을 일일이 다 알아보시는 건 엄청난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니까 제가 그런 방법들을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는 것이 저의 목표입니다. 의식주라고 하잖아요, 여러분. 저는 식주의로 늘 말합니다. 집이랑 옷보다 먹는 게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 건강을 구성하는 요소가 굉장히 많잖아요. 유전적인 부분도 있고 환경적인 부분도 있고. 근데 생각을 해보면 우리가 건드릴 수 있는 부분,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음식 말고는 없어요. 티비 프로그램 보면 산속에 들어가서 병이 나았다는 분들을 보셨을 건데, 당장 우리가 모든 걸 버리고 산속으로 들어갈 순 없잖아요. 그렇다고 이미 태어난 몸을 더 튼튼한 몸으로 갈아 끼울 수도 없고, 아니면 뭐 대기업 회장님들처럼 삼시세끼 식단 짜주는 사람을 옆에 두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도 음식에 관심을 꼭 기울이셔야 합니다. 그럼 오늘 하루도 조금 더 건강한 식품 잘 챙겨 드시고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